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여기 있는 자, 출구통.
뒤집힌 뽑기를 이제 처음으로 초기 세팅해서 해보는데요.
그렇죠.
오, 이거를 상당히 다 일로 가져가야 되나봐요.
네, 요즘 주연이가 요즘 두요니가 예, 좀 그 뭐냐 이 뽑기를 네, 재미를 들려서 꽤나 잘하더라고요.
음, 약간, 약간 재미 들렸어. 근데 또 이렇게 처음에 초기 세팅에 처음으로 해봐서 그래서 고니 시키려고요.
<laughs> 일단 저를 시킨다고 하니까 제가 좀 해보고 괜찮게 탑 잘 쌓으면 또 두연이한테 맡기도록 할게요.
어, 어.
뒤쪽에 보시면 네, 이렇게
열쇠 네 개가 있는데요. 상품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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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총 네, 가품 두 개, 정품 두 개 있는 것 같은데 저희가 한번 천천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품도 있는 것 같고 정품도 있는 것 같고. 음. 아이고.
자, 시작해 볼게요.
네.
한번.
자, 여기 앞에 있는 거보다 차근차근 일단 가져가야겠죠?
어, 이 탑 잘 쌓아야 되잖아.
음.
일단
이 뽑기는 탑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여기에 많이 쌓아두면 좋던데요, 보니까.
쌓아서 맞고 이제 피규어가 들어가는 거지.
네, 그렇죠. 저기 하나 있으면 좋잖아.
어, 일단, 일단 그쪽 막으면 좋긴 해.
어, 큰 거를 좀 미리 쓰는 게 좋지 않나?
어, 어, 좋아, 좋아.
어.
큰 게 나중에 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얘들이 이제 잘 안, 안 잡, 잘 안 잡히고 또 이제 앞에서 그렇죠.
무게도 좀 무거워서 조그만 걸 많이 뽑는 게 좋아.
어, 쥐야.
<laughs>
그래도 얘는 고무가 있어서 좀 잘 잡히는 편이더라고요.
응, 응, 응.
이 구석에 하나?
자, 잘 가라.
그냥 또 구석에 가겠지? 음, 좋아요.
어, 잘 누웠네.
네.
나쁘지 않은데 저것도?
어, 일단 지금까지 괜찮습니다.
자, 요 귀여운 사보.
사보.
아!
살짝 한번 꺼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하도
어, 이게 약간 고무가 장단점이 좀 있어요.
벽에 붙어 있어서 잘 파고들지는 못하죠.
음.
고무 원래 있는 집게가.
맞아.
이렇게.
그래도 잡기는 잘 잡아요.
음. 두 번째 잡을 때는 이렇게 아주 좋아요. 요 구석에 하나.
오. 어, 좋아, 좋아. 리터치? 오! 어, 약간 비대칭인데.
오, 좋습니다. 일단 나쁘지 않아요.
어떻게 할까? 이 드래곤볼 건들지 말고 일단 조그만 거부터 할까?
드래곤볼은 좀 이따 해야 될 것 같고, 어, 조그만 거 하나는 옮겨야 될 듯.
아, 롤롤롤롤롤. 어, 그래도 쓰진 않았다.
오케이. 어, 괜찮아요. 서도 잡을 수 있어요. 고무 있어서 한 몇 번 하면 잡히더라고요.
아, 맞다, 맞다. 이렇게, 이렇게 두 발로도?
이렇게도 고무 있으니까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요? 어, 가능합니다.
어, 간다, 간다, 간다.
어, 자연스럽게 놔둡시다, 이런 거는.
어.
자, 이제 드래곤볼 살짝 꺼내야 될 것 같은데.
요 아이는 구석에 잘 붙어 있다.
어,
하지만 아,
살짝 꺼내주면, 아, 저 투터치 한번 해볼게요. 이거. 그렇죠.
어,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나이스, 나이스. 아, 깔끔.
오.
좋았다. 그냥 놔둬 볼게요.
냉.
음, 뭐 저게 밀렸네.
어휴. 그러면 어떻게 하려고? 저거 안 치우고 계속해?
아, 이거? 이건 좀 옮겨야 될 것 같긴 하다.
나 뭐 모르겠다. 어, 어떤 게 딱 좋은 탑인지.
그러니까
열쇠도 되면 도전해보고 싶거든요.
열쇠 탑이 딱 좋으면 좋은데.
아, 어? 이 옆턱? 이렇게?
뭐 잠깐 냅둬봐. 아니면 걔를 어 잡아서 조금
한번 잡아볼게요. 네. 그냥 이거는 리터치 어차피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이야
아이고.
아니 냅둬야 되나?
이거를?
같이 냅둔 건 아닌 것 같지?
아, 냅두는 건 아닌 것 같아. 냅두는 건 아닌 것 같아.
왜냐면 노는 위치가 좀 있기 때문에.
어, 냅두기는 아니고.
어 이거 요, 요리조리 해가지고 뒤로 보내버려. 아니면
가능해? 이거?
몰라. 뒤에 있는 물티슈 폭탄이 떨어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요. 저게 좀 애매해서.
어.
저거 떨어지면 어렵잖아요. 물티슈.
그치. 앞에를 다 막아버리니까.
그러니까요. 그냥 잡아볼게요, 일단은.
일단 그냥 잡기 성공.
이것도 어차피 잡으면서 좀 흔들리기 때문에.
아니 여기는 크로커다일 맞고 딱 들어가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아!
저 휴지는 어 그래 뒤, 뒤로 밀어 뒤로 밀어.
어, 뒤로 미는 거는 좋아요. 뒤로 미는 건 좋아요. 앞으로만 안 오면 돼. 오케이. 괜찮습니다.
근데 이게 대부분 딱 리터치해서 어딜 맞고 딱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맞고 들어갈 애가 없어서
네. 조금 애매하긴 하다.
혹시 모르지. 근데 뭐
아!
아니면 쟤를 어
너무 정직하네. 어.
쟤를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러게. 나는 이거 잘 못하는데. 두요니가 잘하는데.
어 이 상태로 냅둬볼까?
어, 이 상태로 한번 해볼까?
약간 기울었을 때?
미끄럼틀?
어 여기 약간, 약간 놓, 놓을 것 같긴 한데
자, 일단 잡고 가볼게요.
그래 저 맞고 딱 들어가면 나이스인데.
에?
어? 두 개? 어! 이거 약간 왼쪽으로 가져가야 된다.
아, 아, 투터치 할까?
어 나이스!
흔들릴 때?
어 그쪽으로 던져버려.
어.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자 일단 하나 뽑고 시작했다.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았다. 우후.
이제부터 시작이다.
자, 한 번 더 여기 있는 거 다 가져갑시다.
살짝 놓는 위치가 지금 딱 여긴가 봐요.
애매, 어, 딱 그 저 라인에 딱 걸려버리니까.
톡! 어!
어, 어, 이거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어 나쁘지 않은데?
끌어당기면 될 것 같아, 살짝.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투터치 할 수 있으면 할게요, 이거.
뒤로 던질 수 있으면 던져.
아, 이거 안 되겠다. 투터치 놔두고. 아, 여기서 몇 번 잡다 보면 탁 들어가지 않을까, 맞으면서?
오 나쁘지 않아.
저기, 저기, 저기 뭐.
아니면 살짝 흔들리면 뒤쪽으로 가면 던져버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지금 밑에가 바닥이 너무 일자여가지고 아 물티슈 폭탄 떨어질 뻔했어.
살짝 찌르면서.
던져!
아, 아까워.
아!
어, 아. 아, 너무 아까운데?
아니면 아 저거 어떻게 저거 요리조리로 뒤로 날려야 되나?
아, 그냥 잡다 보면 될 것 같지 않아요? 이 정도는?
뭐 그래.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나는. 엄마야?
어휴
어, 물티슈 절로 가는 건 괜찮아요? 오!
어휴 불안불안하다.
불안불안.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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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러면서 아 물티슈야 오지마.
눌러, 눌러, 눌러. 그건 안 되고요. 물티슈가 많이 오면 나중에 열쇠 뽑을 때 좀 힘들지 않을까.
어 앞에 치우기가 좀 어려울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에이, 그냥 잡아. 어쩔 수 없다. 밑에 있는 거 들리지 말고. 어머야!
어 같이 들린다.
아, 이거 큰일 났다.
오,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laughs> 이래서 역시 저 조그만 것들을 뽑아야 됩니다.
이게 뭔 일? 얘 한번 잡아야겠다. 그치?
음.
좀 너무 출구를 막고 있기 때문에.
위치가 너무 방해해.
여러분 뭐 공략은 이제 대충 저희 거 영상 보시니까 이제 아시겠죠? 어떻게 하는지 느낌? 오!
어, 저도 막 들어갈라 한다잉.
아, 너무 아까워.
자, 물티슈 폭탄 조심하시고요.
네, 물질 폭탄 조심하고.
아니, 얘가 뒤로 딱 붙으면 그냥 건들지 말자.
어, 그러니까 나도 뒤로 딱 붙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애매해. 아, 안 된, 안, 아닌데 이거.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잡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아, 맞아요. 괜히 요리조리 하면 안 돼요. 요리조리가.
그리고 오히려 더 뒤로 가버리고.
어.
오!
오, 잠깐만. 이거는 할만하지 않나?
저거 한번 해볼까? 아! 물티슈 폭탄 떨어집니다! 어!
어, 나이스. 잠깐만, 이거 two touch?
어, 헤헤헤.
오, two touch.
아, 스톱, 스톱, 스톱.
<laughs> 아, 스톱, 스톱, 스톱.
오!
오.
살짝만 왼쪽으로?
앞으로 올 땐가? 아, 물티슈 하나 떨어졌고요.
아!
안 돼.
아, 됐어, 됐어, 스톱, 스톱, 스톱.
아, 알았어, 알았어. 스톱, 스톱.
저거 하나가 나중에 뭐 좋은 역할을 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어, 괜찮다.
하면서 타고 내려가.
어, 살짝 밀어. 아, two touch.
안 돼! 잡힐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Two touch 바로 할게, 이거. 딱! 영! 나이스.
어? 냅둘.
아, 근데 이건 안 돼.
그치?
이게 세워지면 힘들더라고요. 어? 나이스. 아, 까비.
얘 어떻게 해?
그냥 잡아도 돼, 오케이. 어.
뽑아?
뽑으면 좋죠, 뭐.
응.
무조건. 뽑고 저 드래곤볼까지 좀 잡아줘야 되겠는데요?
드래곤볼은 치워야 될 것 같아. 뭐.
그럼, 그럼 얘를 먼저 뽑아.
그래.
조그만 애들.
뒤로 가.
자. 어, 뭐야, 뭐야.
어, 나이스!
어, 야, 이게 왜 안 들어와? 할 수 있죠? 두욘씨?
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요니 힘. 아이고.
아, 저거 들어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저거는 진짜 완전, 완전 출구 앞에 딱 있는 건데.
아니, 지금 엄청 기울여져 있어요.
어, 좋다, 이거.
한 발로.
나이스, 나이스. 툭 건들기만 해. 아, 좋아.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주 잘했어. 어, 그거부터 뽑자.
그래. 이거 큰 거 괜히 잘못 가져갔다가 앞에가 막혀버려.
그러니까 이런 드래곤볼을 잘못 가져가면 앞에서 골치 아프거든요. 요런 것들 먼저 뽑는 게 좋지. 톡!
오, 나이스!
와, 나이스! 탑 너무 좋아.
아, 다 괜찮은데? 어?
아, 저 뒤에 루피도 가져오고 싶은데.
이 돈이 안 들어가네?
어, 그 돈 안 들어가는 돈인데 왜 계속 넣니?
자, 그러면 요거 작은 거 한 번 더 가져와 볼까?
자, 작은 거? 해볼까? 어, 한번 가져와 볼까? 그래도?
혹시 가져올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아, 너무 멀리서 잡으려 했나봐.
아이고. 어, 괜찮아, 괜찮아. 이제 다시 하면 되지.
그 저거, 저거 있잖아요. 핫토이.
어.
저 비싼 건데.
어, 그래?
저다 뽑으면 뽑을 수 있...
뽑을 수 있으면 뭐 뽑으면 좋지.
요, 요, 여기, 여기, 여기.
딱 맞으면서 모서리에 탁! 그렇지!
우와!
좋아, 좋아.
살짝 뒤쪽 가서.
어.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밑에 있는 거 잡으면 안 된다, 이 같이.
응.
쟤는 딱 탑이 좋거든요, 지금. 원더우먼인가, 저거. 그렇지. 아, 또 좋았고.
아, 안돼, 잡지 마!
근데 밑에 있는 거 잡는다. 오, 안 잡았어, 안 잡았어. 그냥 리터치만, 리터치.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이 드래곤볼 좀 치워.
얘, 얘 뽑을까?
아니, 아니, 그냥 놔두고 드래곤볼 좀 치워주는 게 좋아.
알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드래곤볼만 좀 치우면 이제 저 열쇠 뒤로 뺄 수 있으니까.
너무. 얘 어떻게 치우지?
응? 뭐 잘 잡아야지 뭐. 몇 번 잡다 보면 치워질 거라 아마 구석에 있어도.
음.
약간 고무로 좀 빼는 느낌으로. 어이구.
안 되나? 우짜. 어, 너무 벽이 붙어있네?
살짝 잡아주면 되는데? 졸세 그냥 못 갖고 올까?
한번 갖고 와봐. 그냥 갖고 와봐 그러면. 잡을 수 있으면. 아까 좀 들고 가긴 하잖아. 근데 그러고 보니까 맞네.
음.
들고 가는 게 나을 수도 있겠네.
살짝 들고 가서
투터치 해가지고 그냥. 어. 할까요? 여기까지만 할까요?
이거 하나 뽑아봐요.
어, 피규어는 하나 더 뽑고.
네.
아, 어, 열쇠를 하나도 못 뽑았네. 이 네 개나 있는데.
아, 앞에가 다 갖다 놨는데.
두현이가 잘한다는데 오늘 우리 둘 다 겁나 못했네. <laughs>
아, 아까 영상 찍으면 못하더라고요.
영상만 찍으면 안 되는 뽑기.
아.
아, 귀엽다 이거.
제발 칠! 나이스!
와, 피규어는 잘 나오네. 어, 피규어만 그냥 뽑지 뭐.
피규어가
몇 개 나왔어요? 한 다섯 개, 여섯 개 나왔나?
하나,
다섯 개? 둘,
셋,
셋, 넷,
다섯 개다.
다섯 개.
야, 다섯 개.
아, 열쇠를 너무 실패해가지고 아깝네요.
이거 다 앞에 두 개 두고.
뭐 그냥 일단은 이거는 뭐 더 하면 또 멸망될 것 같으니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그럼 저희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